핵심 오십오 번 선로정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이거 한번 잠깐 보자고요. 우리 송전선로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자, 송전선로에서요, 우리가 여기를 보내주는 전압 이에스, 뭐 발전소가 됐던 변전소가 됐던 전기를 공급하는 쪽이고요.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를 아이에스요. 도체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도체 자신이 갖고 있는 저항이 있죠. 우리는 그걸 선로 저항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선로 저항이요. 자, 그 다음에 도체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저 뭐가 만들어집니까? 인덕턴스 L이 나타난다 그랬죠? 자속 파이다라고 하는 건 엘아이 그랬잖아요. 그렇죠? 인덕턴스 I다라고 하는 건 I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요. 그죠? 예. 그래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죠? 인덕턴스 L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된다. 이 도체와 도체 사이, 그죠? 얘가 뭐 뭡니까? 얘가 대지죠. 제 대지. 그라운드 라인. 도체와 도체 사이에 부도체가 존재하게 되면 이게 정전용량 C가 존재한다고 그랬죠? 이걸 대지 정전용량 이렇게 표기했던 거고요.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지지물이 이렇게 있겠죠? 지지물이 있으면 여기는 애자가 붙들려서 전선을 잡아주고 있죠. 이 전선을 잡고 있을 때요, 얘가 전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진행을 해가야 되는데 얘가 애자련을 통해서 도망가려고 하는 성질이 나타난다 그랬죠. 이거를 우리는 누설 컨덕턴스다라고 얘기를 했죠. 누설 컨덕턴스, 이걸 G다라고 쓸 건데 이건 저항의 역수죠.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을 갖고 있지만 누설 컨덕턴스다라고 하는 건 얼마나 잘 흐르는가를 나타낸 정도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일종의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저항 표시를 해서 이렇게 표기하기도 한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얘들을 우리는 선로가 구성되는 순간 R, L, C, G다라고 하는 네 개의 정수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걸 무슨 정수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선로 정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때 우리는 임피던스다라고 하는 거 직렬로 연결된 것들의 합성이라고 해서 R 플러스 하기를 J 오메가 L 이렇게 많이 표현했고요. 병렬로 연결된 것들의 합성을 어드미턴스로 표현했죠. G 플러스 하기를 J 오메가 C 이렇게 표기했던 겁니다. 이건 직렬로 연결된 것들의 합성이 되고요. 얘는 병렬로 연결된 것들의 합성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얘들은 누구에 의해서 그 크기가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가? 기본적으로요, 전선의 종류입니다. 전선의 종류요. 전선의 굵기입니다. 전선의 배치지요. 이 세 가지가 영향력을 주더라라는 얘기고요. 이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주는 건 전선의 배치다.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을 썼던 거죠. 이 정도만 숙지를 하시면 얘기 되겠네요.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송배전 선로에서 다음 설명이 틀린 건 어떤 건가 그랬어요. 송배전 선로는 R, L, C, G 네 개의 정수로 이룬 연속된 전기회로다. 맞죠? 송배전 선로는 전압 강하, 수전전력, 송전, 손실, 안정도를 계산하는데 선로 정수가 필요하다. 맞죠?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 성분을 갖고 있잖아요.
장거리 송전선로는 정밀한 계산을 할 경우에 분포정수회로 맞는 얘기죠. 우리가 단거리 송전선로나 단거리, 중거리 송전선로가 나왔었죠. 얘 같은 경우는 임피던스 성분, 즉 R하고요, L만 가지고 계산을 했던 거고요. 얘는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였는데 R, L, C까지만을 고려했죠. 얘들은 집중정수회로로 해석을 했습니다. 집중정수회로 한 곳에 다 모아놓고 해석한다 그랬죠. 그러나 장거리 같은 경우는 선로의 길이가 백 킬로미터를 초과하기 때문에 분포정수회로로 해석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 번 항이요. 송배전 선로에서 선로 정수는 원칙적으로 송전 전압, 역률 얘들하고는 무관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사 번 항에 있습니다. 답은 사 번 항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관여를 한다고요? 전선의 종류나 전선의 굵기, 전선의 배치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다. 답은 사 번 항이 되겠네요. 예제 이 번입니다. 송전선로에서 선로 정수가 아닌 겁니다. 우리가 선로 정수하게 되면, 그죠? 선로가 구성되는 순간 R, L, C, G 이렇게 표현했던 거죠. 관계없는 건 뭐가 있습니까? 그죠? 저항이 들어가 있죠. 리액턴스하고는 관계가 없겠네요. 리액턴스. 얘는 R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C라고 하고요. 얘는 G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네, 답은 이 번 항에 있습니다. 답은 이 번 항 되겠네요.